자, 오늘은 좀 재밌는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제가 과거 예언을 했을 때 그 삼풍백화점 사건이라든지 또는 그, 어, 갑자기 일월 달에 장군님 당에서 말씀하시기를, 아, 그 여름에 불꽃이 바다에 이를 일이 있다. 그러니 각종 조심해라. 그래서 연평, 음, 그때 연평대 그 포격 사건이라든지 또는 뭐 역대 대통령 예언을 많이 했습니다마는, 에, 주시는 말씀을 그대로 하는 거죠. 아, 올해는 한번 재밌는 걸 얘기해 볼까 합니다. 예, 자꾸 우리 피디님께서 전 세계를 한번 보라는데 전 세계를 두리번거려 보니까, 자, 일본의 지진이 올해도 크게 두 번 정도 있습니다. 예, 좀 조심해야 되고요. 우리나라 동해, 어, 울산 쪽에서, 남해 쪽이죠. 울산 쪽에서 이렇게 제주도를 해서 그 여파가 조금 있을까 걱정이 되고요. 또는 경주 쪽이라든지 이런 거 지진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조심해야 되겠고요. 자, 칠, 팔월 때는 아, 비행기 사고를 한번 조심해 봐야 되겠다. 그렇습니다. 우리나라만 볼 때는 그렇게 하고, 세계적으로 볼 때는 사실은 굉장히 많은 불꽃이 왔다 갔다 하기도 합니다. 생화학이라든지 이런 문제도 여러 가지가 대두가 되긴 하는데 올해 그런 일이 일어날 것 같지는 않고요. 작은 문제라고 봅니다. 일부 뭐 혹시 뭐 그런 일이 있는다고 해도. 자, 향후 삼 년 안에는 전 세계가 상당히 시끄럽습니다. 음. 삼 년이 좀 넘어가면은 나름대로는 과묵하게 자리를 잡을까 싶습니다. 우리는 작은 영토지만 그의 영향이 없다고 볼 수는 없죠. 그죠? 예, 그래서 세계적으로 이렇게 보면은, 어, 어쨌든 그 운기가, 예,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빠, 빠르게 바쁘게, 예, 삼 년 안에는 아주 썩 안 좋은 기운이 많습니다. 예, 이런 가운데 개미들이 밑에서 이제 살아가려고 애쓰는 모습 또한, 아, 보이고요. 그 삼 년이 넘어가면은, 아, 옛날 그 초시 원시 시대라든지 이런 시대의 그때의 모습으로 평안히 돌아가기도 하긴 할 것 같아요. 자, 뭐 다음에 시간이 있으면 기회가 있다면, 아, 세부적인 문제는 한 번 더 말씀드려 볼게요.